네, 여러분 오늘 가쁜 토크 돌아왔습니다. 제가 어제 밤 늦게 부경지부 세션 마치고 왔어요. 와서 부경지부에서 이제 저희 마스터 아기들이랑 숙소에서 하룻밤 자면서 이 얘기 저 얘기 하다가 일을 통해서 자기 에고를 죽이고 청산하고 그래서 유능한 사람이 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어요. 그걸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얘기해주면서 아, 이거를 우리 아기들한테 가쁜 토크로 올려주면 좋겠다. 여러분, 유능한 사람이 된다는 걸 대부분 이렇게 생각해요. 좋은 대학 가서 뭘 지식을 배워서 그걸로 유능해진다. 그거는 여러분 유능해지지 않아요. 물론 지식이 없는 사람보다는 있는 사람이 난데 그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게 지혜거든요. 지혜는 어디서 나오냐? 에고가 죽어야 나와요. 왜? 에고 자체가 한계를 두는 게 에고거든요. 자기의 한계를 만들어. 난 요거밖에 못해. 요게 에고거든요. 무한한 가능성을 방해하는, 무한한 가능성인 영체, 사랑의 에너지인 그 본래를 방해하는 게 에고야. 열등의 에고예요. 그래서 자기를 한계 짓는 그 에고를 죽여버리고 돌파할 때, 인간의 한계를 넘었을 때, 그때 능력이 커지는 거예요. 사실 피겨스케이팅하는 김연아 아기 같은 경우 처음부터 그렇게 잘하지 않았겠죠. 한계를 뛰어넘은 거예요. 보통 일반인은 그렇게 김연아 선수처럼 스핀 돌고, 김연아뿐이 아니죠. 피겨계의 그런 프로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한계를 돌파한 사람이에요. 일반인들이 누구나 아는 아마추어라는 건 웬만한 사람이 대충 할 수 있는 영역이고, 그걸 뛰어넘는 사람 프로가 되는 거죠. 일반인은 못해. 이건 전문가, 즉 전문가란 뭐냐면 어떤 한계점을 돌파하는 거예요. 그 한계점을 돌파하려고 할 때 오는 게 슬럼프입니다. 되질 않아, 내 뜻대로. 이 내 뜻대로 안 해주는 에고가 무슨 에고죠? 반항의 에고. 난 잘하고 싶은데 자꾸 점수도 안 나오고 자꾸 힘들어. 그리고 하기 싫어. 이거 그만두고 싶어. 막 이렇게 마음의 마장도 오고 현실에서도 실제 내 능력이 발휘가 안 돼. 자꾸 성적이 부진해. 그래서 나를 갖다가 내 말을 안 들어줘. 내 말은 뭐예요? 나는 유능한 사람이 돼서 유능한 선수도 되고 싶고 성공도 하고 싶고 이런 사람인데 그 말을 안 들어줘. 그 무능의 에고가 있단 말이죠. 반항하면서 절대 안 죽으려고 하는 무능한, 나를 한계에 지은 열등의 에고. 그게 전체 에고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걸 뛰어넘을 때 뭐가 올라오냐? 힘들다. 못하겠다. 나는 더 이상은 보면 힘들어. 그리고 심지어는 죽고 싶다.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그걸 돌파를 못하게 하는 거야. 응? 또 하나는 그런 열등한 나를 인정 안 하게 하는 게 제일 커요. 이 정도면 됐어. 이렇게 만족해요. 그래서 더 이상 진화하지 않죠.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고인물은 썩는다. 날마다 진화해야 돼요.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진화해야 되는 거지. 늙어서 치매 걸리고 병 걸리고 의식이 퇴보하는 거는 병든 거예요. 사실은 자기 에고를 무의식 속에 열등 에고를 계속 죽이는 사람은 계속 진화하게 돼 있어요. 의식의 향상. 늙으면 늙을수록 아주 아주 지혜롭고 유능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유능이는 육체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하는 거야.
에고가 죽을수록, 자기를 한계 지은 에고가 죽을수록 유능해지지요. 돌아와 봤더니 우리 마스터 아기 중에 한 명이 차 사고를 냈어요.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반복되게 내는 거야. 그 에고가. 그래서 다른 사람은 한 번을 안 내는데 몇 년 동안 엄청 자주 냈어. 자, 그러면 그게 유능입니까? 무능입니까? 모든 건 여러분 내가 그걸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차 사고 안 내고 싶었는데 낸 거죠. 내고 싶은 사람이 없었어. 없죠. 그렇죠? 안 내고 싶었는데 낸 그 에고가 뭐예요? 내 마음이잖아. 마음을 내 뜻대로 못하면 무능이에요. 사고를 내면 무능이지. 유능한 사람은 사고를 안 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차원으로 들어가. 여기서 일반인이 생각하듯이 할 수 없었어요. 나는 원래 차 사고 내고 싶어서 낸 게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열등의 에고가 항상 그런 식의 변명을 하지요. 나는 안 내고 싶었는데 냈다. 그렇다는 얘기는 그 열등이가 자기가 열등해서 사고를 냈다고 인정을 안 하면, 그 열등이 아픔을 안 들어가면 앞으로도 계속 사고를 내겠다는 얘기예요. 뼈 아프게 아픔을 느껴야 주의를 기울이고 다시는 실수를 하지 않아. 뭐 이까짓 거 괜찮아. 이건 열등한 거 아니야? 하고 자기의 존재를 인정해버려. 어떤 존재? 차 사고를 계속 내고도 전체에게 피해를 주고도 어, 그렇게 열등한 짓을 하고도 그걸 아파하지 않는, 그냥 그 열등이라고 열등이를 인정하지 않는 그, 그 에고를 그냥 용인해버리고 죽이지 않으면 계속 그래요. 아픔으로 들어가서 그걸 인정해야 열등의 에고가 죽고, 다음에는 차 사고를 안 내게 되고, 그 다음에는 더 유능하게 운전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 생활의 달인이나 이런 데 보면 한 가지를 오랫동안 하면 거기에 숙련이 돼서 막 귀신같이 초밥도 일 초에 세 개 만들고 막 이러잖아요. 타타타탁 하잖아요. 이게 뭡니까? 한계를 극복한 거예요. 그 과정 중에 분명히 힘들다, 안 된다, 못한다가 있었을 거고, 그 못한다는 에고가 죽어가는 거죠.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그래서 유능이 되는 방법은요, 어떤 일을 할 때 최선을 다해서 정성껏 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제가 우리 마스터 아기들한테도 이렇게 임무를 주면 저는 이렇게 주고 나면 그 사람을 관찰을 합니다. 관찰을 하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절로 마음이 보여. 사소한 거 하나를 맡겨도 되게 정성들여 꼼꼼하게 하는 아기가 있어. 시간이 걸려도. 백 점이에요. 근데 사소한 거라고 함부로 하고 제대로 안 하고, 아, 이까짓 거 왜 화려님은 이런 거 시켜? 그리고 함부로 하는 아기들은 절대로 훌륭한 사람이 될 수가 없어. 큰 인물이 안 돼요. 그럼 제가 아, 큰 그릇이 아니구나 이렇게 판단하지요. 그런데 여기서 플러스 사소한 일도 그렇게 섬세하고 꼼꼼하게 하는 그 아기가 반복하는 인내심과 끈기를 갖고 있으면 더 훌륭한 인물이 될 수 있어요. 이걸 반복하다 보면 어떻게 되죠? 처음에는 세 시간 걸려서 했던 일이 나중에는 십 분이면 되고 삼 분이면 돼요. 반복하니까. 그리고 점점 능력이 업그레이드 돼요.
안 될 때마다 내 열등이 아픔을 느끼면서 하거든. 이를 통해 열등이를 극복하는 방법은 핑계대지 말고 내가 무능한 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힘들다가 올라오면 이 힘든 게 당연하다고 하지 말고, 이 일이 원래 힘들다고 하지 말고, 이런 일도 힘들어하는 내가 열등하구나 하고 또 아픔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지 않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힘들면 더 이상 안 해. 자기 한계에 가둬버려요. 그냥 아, 나는 요구하는 거 힘든 사람, 그거를 만족해버리는 거야. 자기 자신을 그냥 열등에 안주하게 하지요. 그 이상을 극복을 안 하려고 해요. 또 하나는 누가 열등이를 지적하거나 내가 무엇을 못했을 때 맞아요. 나 열등해요. 그래서 못했어요. 열등해서 아픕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변명하고 핑계대면서 그리고 미움 쓰면서 너 잘못 말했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저의 의식을 높여왔던 방법이 뭐냐면 제가 처음 꼬맹이 때부터 이 마음공부 지도자를 했잖아요. 그런데 지도자라고 하기에는 처음에는 거의 뭐 그 청, 화장실 청소부터 시작했으니까 그때부터 다 올라오는 거죠. 화장실 청소하면서 밖에 있는 야외 화장실은 모기가 많아요. 산에는. 그 모기가 다 뜯고 할 때 그걸 하면서 내가 사 년제 대학까지 나서 멀쩡한 약사를 하다가 지금 이거 하려고 하나 이렇게 올라와요. 이 열등이가. 이 열등이죠. 화장실 청소도 즐겁게 못하는 게 열등이지. 그럼 그게 우월입니까? 그때 이제 열등이 아픔을 느끼고 세상에 도움 주는 일은 다 소중한데 뭐 약사 일은 소중하고 뭐 화장실 청소는 소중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별하는 열등이를 봤어요. 그 아픔을 인정하고 화장실 청소뿐이 아니라 사람을 상대하면서 상담을 하지요. 할 때마다 제 말을 잘 들어주고 네 하는 사람보다는 틀렸어 너는 내가 더 많이 알아 하고 저를 무시하는 분들을 봤어요. 그때마다 당신이 나를 왜 무시합니까? 이러면 절대 열등이는 안 죽어요. 내 속에 어떤 열등이가 있는 거죠? 무시당한 열등이. 내가 부족하니까 이렇게 무시당하는구나. 무시당한 아픔 느껴야 돼요. 그리고 저 사람을 제대로 지도하지 못한 것 열등이죠. 저 사람이 나한테 딱 순종하고 내 말을 잘 듣고 지도가 잘 되면 나는 유능한, 유능이고 우월이지만 저 사람이 내 말을 안 듣고 반항하고 제대로 공부가 안 된다는 건 내가 열등하다는 증거고 내가 무능하다는 거니까 아픔을 느껴야 돼요. 열등의 아픔을 느껴요. 강의 시간에 강의를 통해서 많은 에고들을 깨는데 격파가 안 돼. 깨지지를 않아. 그럴 때 또 열등의 아픔을 느껴요. 세션을 했는데 그 에고가 죽어야 되는데 절대 안 죽고 반항해. 그날 밤은 잠을 못 자요. 도대체 내가 이거 왜 안 될까? 아픔을 느끼죠. 너무 열등감이 올라오고 아프니까 그거를 계속 생각하고 다음번엔 요렇게 해보고 다음번엔 또 요렇게 해보고 하면서 그걸 돌파. 그리고 제가 일량이 많잖아요. 엄청난 일량을 소화하는데 그 일, 일이 올 때마다 하나가 올 때마다 힘들다가 올라와요. 그러면 힘들으니까 이제 그만하고 쉬어야지? 그러면 나는 그 일밖에 못하는 열등에 나를 가두는 거예요. 내가 이걸 힘들어하는, 이 정도 일도 힘들어하는 열등이구나. 이거보다 더한 힘든 일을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부족하구나 하면서 열등의 아픔을 느끼고 힘들 때 한계를 극복하고 돌파합니다. 쓰러지더라도 일하고 나서 쓰러져요. 저 같은 경우는 힘들어서 안 해요 소리를 한 적이 없고 하지 않아요. 왜 그때 벌써 아픔을 느끼고 일단 하고 나서 집에 와서 뻗더라도 뻗어버려. 제가 그렇게 일하니까 우리 마스터 아기들도 제 앞에서 힘들다고 못하겠다 소리를 <laughs> 못하는 거죠. 왜냐면 제가 항상 얘기할 때 아우 힘들어서 못하겠어 이런 얘기보다는 힘들더라도 하자. 어, 일단 시도하자. 못하면 열등의 아픔 느끼자 이렇게 하니까. 그게 한계를 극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다고 할 때 그게 유능입니까 무능입니까? 무능이잖아요. 열등이잖아요. 그럼 아파야지. 왜 힘든 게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일 때 내 열등이를 용인해주고 죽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변명하는 아기들이 있어. 상담을 제대로 못해서 그 사람을 케어를 못하면 제가 가끔 우리 마스터 아기들한테 왜 제대로 상담 못했다. 그리고 그분이 당신에게 순응하고 상담할 수 있도록 사랑을 줘야 되는데 그걸 못했다 할 때 아 혜라님 하면서 막 변명을 할 때 제가 제일 싫어하지요. 자기 변명을 해서 누구에게 도움이 됩니까? 자기 능력이 향상됩니까? 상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까? 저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까? 절대 인정 못 받지요. 그 찌질한 모습을 보세요. 차라리 죄송합니다, 혜라님. 제가 부족해서 그랬습니다. 딱 인정하면 멋지죠. 다음부터 잘하세요 하면 될걸. 아 그거는요. 이, 저 사람이 이렇게 했고요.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이건 이렇고요. 그게 제일 못나요. 꼭 그렇게 변명을 해서 자기 열등이를 보호하고 남에게 그렇게 열등하고 찌질한 모습을 보여야 됩니까? 그래서 혼내주죠. 그럴 때는 엄청 혼내줘요. 사실은 좀 억울하게 혼나도 멋진 사람은 어때요? 좀 억울해도 그냥 딱 수긍하면 안 됩니까? 억울한 일 좀 당하면 안 돼요? 그 억울함 하나조차 소화를 못해. 사람이 살다 보면 억울한 일도 있고, 그렇죠? 잘못된 오해를 받고 그럴 때 그냥 그 아픔을 좀 묵묵히 느껴야 되는데 요만큼도 아픔 안 느끼려고 다 변명하고 일일이 다 난 아니라고 해명하고 그게 열등이죠. 안 받아들이고 자기 능력의 한계를 인정 안 하고 열등이 아픔 안 느끼면 늘 그 열등이로 살아. 그래서 제가 그랬죠. 우리 아기는 이런 식의 마인드면 항상 고수준의 상담밖에 못하고 그거보다 조금 더 아픈 아기들은 감당이 안 돼요. 성장이 안 되고 그건 그렇게 성장을 못하는 에고 자체가 열등이라 도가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사람이 제일 힘든 게 뭐냐면요. 왜 많은 사람들이 도가 안 되느냐면 자기의 한계를 인정하는 한계점에서 그걸 돌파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고행은 뭡니까? 고행도 한계 돌파예요. 제가 지난번에 선녀탕에 들어가서 <laughs> 영하 백팔십 도에서 방글방글 웃으면서 하니까 우리 초참 아기가 와서 아 혜라 엄마가 저렇게 씹었으니까 하고 영하 백 도로 놓고 들어갔대, 크라이오에. 그랬는데 뭐 하, 일, 삼 분을 견뎌야 되는데 일 분 삼십 초 했는데 막 머리가 어지럽고 뒷골이 터질 것 같고 죽을 것 같아서 나왔다고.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그랬어요. 도인이 그냥 도인이냐. 그렇게 고통스럽고 힘든 걸 돌파하는 게 도인이에요. 그게 한순간 되지 않죠. 야금야금.
일을 통해서도 고행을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때 그 한계 지워진 자기, 더 이상 못하겠다 할 때 그 한계를 돌파하고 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도예요. 그게 수행이고. 어? 그냥 내 마음 슬픈 거 조금 느끼고, 그건 아주 아주 초보 단계고요. 응? 그런 모든 마음들은 에고가 쓰는 거예요. 열등 에고가 힘든다는 마음을 쓰고 심지어 죽고 싶은 마음까지 올려서 내 한계를 돌파 못하게 하잖아. 그리고 일을 시키면 막 우는 아기들이 있어요. 여자 아기들. 서럽다고. 응? 여자 관념이죠? 사랑받고 싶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손에 물 톡톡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일을 시킨 게 너무 서러워. 그런 관념을 올리는 게 누구예요? 열등 에고예요. 남자보다 못하면 열등한 거지. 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그걸 돌파해야 되는데 그 돌파를, 그래서 인간의 한계를 돌파해야 되는 거예요. 점점 돌파가 가능해. 어? 처음에는 인간의 한계 안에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하다가 신의 영역으로 도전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병을 치유하는, 그리고 마음의 아픈 마음을 그거를 빙의 에고를 빼주고 하는, 마음 치유하고 천도하는 그런 일에 지금 가 있고, 요번에 부경지부 갔을 때 또 숙제를 받았죠. 본래가 숙제를 줬어요. 말기암 환자분이 오셨는데 뼈까지 다 전이돼. 걸음도 제대로 못 걷고 호흡도 간신히 하는 그 환자를 보면서 제가 또 열등의 아픔을 느꼈어요. 이걸 돌파 못하는구나. 내가 이분을 거뜬히 치유해줘야 되는데 힘들어하는구나. 나의 열등의 아픔이죠. 이러면서 그 열등의 아픔을 느낄 때 죽어가는 거예요. 죽어가는 아픔을 살리지 못하는구나 하는 뼈아픈 아픔이 올라왔죠. 그 아픔을 느껴야 그게 이상하다, 잘못됐다고 해야 나를 한계 짓지 말고, 왜 한계 짓지 말아야 되느냐. 육체의 몸뚱아리가 내가 아니에요. 인간은 내면의 의식이에요. 그게 참 나야. 순수 의식. 순수 의식은 무한한 가능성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못하는 게 없어요. 근데 벌써 못한다고 하는 건 열등의 에고지요. 이 육체의 한계지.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나를 가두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깨달음이란 그걸 돌파해 나가는 거예요. 불가능이 없다는 거를 몸으로 실현해 나가는 거죠. 못하는 불가능이 올 때마다 아픔을 느끼면서 그 한계를 자꾸자꾸 극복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의 도력도 다 차이가 있지요. 그 도력에도 얼마나 한계를 돌파했느냐. 인간 능력의 한계를 돌파해서 신의 영역, 의식의 영역에 순수 의식, 무한한 가능성, 영체 에너지에 가까워졌느냐가 그 사람의 도력이에요. 그 돌파하는 과정이 깨달음이 그 도고, 또 하나 일을 유능하게 하는 유능이들은 다 그런 식으로 돌파했어요. 못한다 안 한다가 아니라 힘들다가 왔을 때 그걸 돌파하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해냈고, 그리고 자기가 못했을 때 인정했어요. 그게 정말 중요해. 실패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나는 열등입니다. 무능합니다. 아픕니다. 해야 돼요. 근데 변명하면서 아이 그건 뭐 이래서 못했고요. 그럼 다음에도 또 못하면 또 변명, 계속 인생을 변명하다 끝낼 겁니까? 아픔 안 느끼고? 그게 열등의 전형이에요. 저는 변명하는 사람이 제일 싫어요. 그냥 못했습니다. 아픕니다. 제가 무능합니다. 이렇게 딱 해야 멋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 열등이가 자꾸자꾸 아픔을 느끼면 죽잖아요. 아픔을 느낄 때 에고가 죽어요. 그래서 절대 아픔으로 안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그 에고 안 죽이려고. 응? 들어가야 되죠. 아픔을 느껴야. 차 사고 낸 무능이의 아픔을 느껴야, 그게 열등이라고 느껴야 그 다음에 차 사고를 안 내는데 변명을 하면서 아 그때는 신호등이 이랬어요. 깜빡이가 이랬어요. 나는 그때 이걸 몰랐어요. 그러면 진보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마스터 아기들도 보면 제가 일을 할 때 쑥쑥 성장하는 아기들이 있어요. 자기 열등이 아픔을 잘 느끼고 무능하다고 느끼면서 아파하면 열등이가 죽으면서 일을 현격하게 잘하게 되면서 이렇게 잘 쓰는 아기들이 있고 느리게 발전하는 아기들이 있어요. 느린 아기들은 뭐냐면 열등이는 인정 안 하는 거야. 누가 너 열등하다고 지적했을 때 너 이거 이거 이거밖에 못했어 할 때 너무 아프니까. 열등이가 너무 셀 때는 그 아픔도 커요. 안 들어가는 거야. 계속 변명하면서 열등이를 보호해줘. 자기 열등이를. 너무 열등감의 아픔이 세서. 그럴 경우는 열등이가 안 죽으니까 한 짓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발전이 없는 거예요. 영원한 무능이가 되는 거죠. 일을 통해 자기의 자아실현을 하고 성장할 때 사실은 일이 그래서 수행인 거예요. 일을 통해 자기의 무능한 열등이를 날마다 보지요. 어떤 일이든 완벽하게 다 잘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으니까요. 누구나 열등이, 무능의 아픔을 느낄 수밖에 없지요. 근데 그걸 느껴주는 사람과 안 느껴주는 사람, 또 느껴주는 사람은 얼마나 느끼고 어디까지 갈 것인가. 자기 한계를 정해요. 막 느껴주다가 어느 순간 아, 이 정도면 됐어 하고 딱 그만두면 더 이상 발전은 없어요. 거기서 또 느껴주고 한계 짓지 않고 얼마나 가느냐. 그게 그 사람의 열등이를 버리고 의식이 올라가고 유능해지는 정도를 결정합니다. 응? 수많은 피겨스케이팅 선수가 있었지만, 수많은 응? 골프 선수가 있었지만 김연아, 박세리 선수처럼 계속 세계 정상에 올라갈 때까지 자기를 한계 짓지 않고 계속. 만약에 그분들도 세계 정상에 섰어도 나 늙을 때까지 팔십까지 할 거야 하면서 한계 짓지 않고 계속했다면 할 수 있을 거예요. 도인이라면 그렇게 하겠지. 그렇죠? 음. 근데 처음에 조금 하다가 아마추어에서 프로가 되면 힘들다가 올라와요. 직업이 되면. 이제 한계가 다다르면 힘들다 해서 수많은 포기하지요. 내가 국가대표 돼서 포기하는 사람, 뭐 동양권에서 좀 유명해서 포기한 사람, 자기 한계를 어디까지 짓고 열등이가 만족하고 더 이상 자기 열등이를 죽이지 않느냐가 그 사람의 성공의 정도거든요.
깨달음은 무한한 거지요. 헤라 엄마는 죽을 때까지 도를 닦을 거예요. 육신을 벗을 때까지. 궁금해요. 인간의 한계가 어디까지인가. 어떠, 어떻게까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깨달음이란 것을 연습을 해보고 내가 해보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의식에 대한 탐구를 해보고 싶어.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인간이 어디까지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는가 가고 싶고. 또 하나는 제가 태어난 사명인 그 아픔의 마음들, 아픈 마음들, 몸과 마음이 아픈 많은 아가들을 잘 인도하고 치유하고 알아주고 안아주고 행복하게 해주려면 헤라 엄마 도력이 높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사명감 때문에 또 제가 계속 제 아픔을 보고 열등의 아픔, 무능의 아픔을 보고 계속 계속 앞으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제 직계제자인 마스터 아기들한테는 제가 아예 얘기했어요. 자기를 한계 짓고 더 이상 그 열등의 아픔을 안 느끼고 거기에 안주하는 아기는 제 제자로 오시면 안 됩니다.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더군다나 직계제자는 깨달음까지 저를 그냥 따라와야 돼요. 열등의 아픔 안 느끼려고 버린다는 건 더 이상 발전이 없다는 거고 그건 도인이 아니지요. 일반인도 성장하는 사람은 계속 아픔을 느끼는데 느끼셔야 돼요. 아픔이 곧 아픔이 곧 사랑이다 에서 아픔이 곧 성장이다로 아픔이 곧 성장입니다. 의식의 성장을 이룩하고 무능이가 유능이가 되게 하는 의식의 성장을 이루지요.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열등의 아픔을 느끼고 있습니까? 변명하지 않고 있습니까? 나는 이래서 못해요 하면서 변명하지 않고 있습니까? 이때 여러분의 의식은 정체돼 있어요. 더 나은 내가 되려면 의식을 수준을 높여야 되고 이 몸뚱이가 아닌 내가 의식인 걸 알 때 여러분은 무한한 가능성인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한계 짓는 곳까지 여러분 성장할 거고 그 한계를 돌파할 때 물론 힘들어요. 엄청 힘들고 엄청 아프지만 그걸 기꺼이 감내하고 돌파한다면, 힘들다를 돌파하고 열등해서 아프다고 나 자신의 열등이를 인정한다면 여러분은 무서운 인간이 될 거예요. 막강한 인간이 될 것이고 강한 인간이 될 것이고 타인을 도울 수 있는, 약자를 도울 수 있는, 진정하게 도울 수 있는 인간이 될 거예요. 약하고 아픈 사람을 도우려면 자기 자신은 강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약자의 아픔을 인정할 때 내가 약자라서 같이 인정해줘. 그럼 열등이끼리 그냥 서로 우리 불쌍하다 하는 꼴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진정한 약자를 위한다면 내 안에 있는 약자인 열등의 아픔을 느껴서 그걸 죽여야 돼요. 그걸 죽이고 내가 강해져야 돼. 근데 어떤 강자예요? 약자를 짓밟고 무시하는 강자가 아니라 내가 이미 한번 약자, 열등의 아픔을 느꼈기 때문에 그 약자가 얼마나 아픈지 긍휼함을 느낄 수 있고 사랑이 있는 그런 강자가 돼요. 그래서 안아줘. 얼마나 아파, 약해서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요. 그렇게 사랑이 큰 존재가 되려면 절대로 내가 약자, 열등이로 살아서는 사랑을 줄 수가 없어요. 내가 받아야 될 지경인데. 여러분이 진정한 큰 사랑으로 거듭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약자인 열등의 아픔을 느끼시고 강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능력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랑이, 큰 사랑이 나와서 힘들고 아픈 많은 영혼들을 품어줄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강자로서 자유를 누릴 거예요. 약한 사람은 자유가 없지요. 강자만이 자유가 있고 삶을 행복하게 누릴 수 있어요. 내가 약해서 응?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그럼 얼마나 두렵고 세상이 무섭고 자유가 어디 있습니까? 행복이 어디 있고 뭐든지 다 할 수 있고 응? 어디에 갖다 놔도 살 자신이 있어. 이러면 그때 강자인 거예요. 마음이. 공부를 많이 했다고 강자가 아니야. 공부를 많이 한 아기 중에도 응? 집에 틀어박혀서 대인공포 이런 거 있으면 강자입니까? 아무리 뭐 스카이덱을 나왔어도 대인공포나 중병 환자가 됐어. 몸이 아파. 아픔을 인정 안 해서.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죠. 박사, 석사 뭐 열 개가 있어도 중환자실에 딱 누워있거나 정신병 걸렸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능력도 없는 무능의 열등이잖아요. 진정한 유능이가 되려면 그래서 열등의 아픔 인정하는 게 중요해요. 자, 여러분 삶의 유능이가 되라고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가 되라고 제가 이 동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시면 반복해서 보시고 이 동영상에 댓글이 그 달린 걸 제가 특별히 읽어볼 거예요. 그래서 일과 관련해서 이 동영상 듣고 조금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하면 질문하시면 또 다시 반복해서 올려드려요. 왜? 중요하니까. 모든 인간은 일을 통해 자아실현하고 꼭 도를 닦지 않아도 수행 아니래도 유능하고 일을 잘해야 돈도 벌고 사랑도 받으니까요. 인정도 받고. 그게 에고의 일생인데 그걸 못한다는 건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죠. 그거는 뭐 수행자나 도인이 아니래도 기본적으로 필요한 일상의 상식이고 꼭 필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합니다. 반복해 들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필요하다면 다시 강의를 올려서 설명드릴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열등의 아픔을 많이 인정해서 유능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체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